서울시가 위기 징후가 보이는 소상공인을 폐업 전 먼저 찾아내 맞춤형 지원을 제공합니다. 우선 매출, 신용, 부채 등 다양한 빅데이터를 통해 위기 신호가 발견된 소상공인 천 명을 발굴해 맞춤형 처방을 내립니다. 위기 소상공인에게는 상품 관리, 마케팅, 고객 관리, 세무, 노무 분야 전문가의 밀착 컨설팅을 최대 사 회 지원하고 개선에 필요한 비용을 업체당 최대 삼백만 원씩 지급합니다. 기존 보증부 대출금리가 부담되거나 대출 상환 기간 연장을 원하는 소상공인에게는 연 삼 점 칠 퍼센트 고정금리로 상환 기간을 오 년 연장하고 보증료 전액을 지원합니다. 또 폐업을 고민하는 소상공인 이천 명에게는 사업 재기와 안전한 폐업을 지원합니다.